안녕하십니까. Backyard Book Reading 책낭독의 브루스리입니다. 선구독, 공유 설정하면은 알람 설정하면 예상치 못한 경로와 방법을 통해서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자, 오늘의 꼭지 제목은 연산군의 창의적인 악행. 역사상 최악의 폭군인 연산군, 1476년생, 1506년 몰, 재위 기간은 1494년에서 1506년입니다. 연산군은 두 차례나 피비린내 나는 사화, 사화란 사림파가 화를 입는 것, 사화를 일으킨 장본인이었다. 조선의 4대 사화 중에서 1498년 무오사화와 1504년의 갑자사화는 연산군의 폭정이 주요 원인이었다. 연산군은 그의 독재 정치에 반대하는 세력에 대해서는 사림파나 훈구파를 가리지 않고 가차없는 탄압을 가하였다. 물론 폐출된 왕이라는 점 때문에 기록의 일부 과장은 있겠지만 연산군 일기에 기록된 연산군의 폭정을 보노라면 폭군 명칭과 너무나 걸맞는다는 인상을 지울 수가 없다. 적장자라는 프리미엄 때문인지 연산군은 세자 시절부터 왕의 절대적인 존재에 대한 확신이 컸다. 호학, 좋아할 호자에 배울 학자, 호학군주인 부친 성종이 신하들과 강연을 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고 좋지 않게 보았다. 왕권이 신권에 휘둘린다고 파악했기 때문이다. 성종이 경연을 가장 많이 한 데에 비하여 연산군은 왕이 된 후 처음으로 경연을 열었으나 이후에는 경연을 거의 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경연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거침없이 표현하였다. 신권의 견제를 받지 않게 되자 연산군은 그의 독재적 성향을 유감없이 발휘해 나갔다.
이 사진은 대한제국 당시 창덕궁 전경을 촬영한 흑백사진입니다. 1504년에 갑자사화를 전후한 시기 연산군의 독재는 극치를 이루고 있었다. 한 해의 세금도 버거워하던 백성들에게 2, 3년치의 세금을 미리 거두어 들이는가 하면 노비와 천답에도 각종 명목을 붙여 세금을 부과해 백성들의 부담을 크게 했다. 1504년 8월에는 금표를 확대해 경기도 일원의 민가를 철거하라는 명령을 내렸다. 금표는 본래 군사훈련이나 왕의 사냥을 위해 일시적으로 백성들의 출입을 통제하는 지역을 말한다. 연산군은 민가를 허물고 그 입구마다 금표비를 세워 백성들의 출입을 막고 자신만의 향락의 무대가 되는 사냥터를 넓혀갔다. 궁궐에서 대규모 잔치를 베풀어 타락한 군주의 전형을 보여주기도 했다. 자태가 고운 여자들을 전국 팔도에서 찾아내어 이들을 궁궐의 기녀로 차출하였다. 채용사로 칭해진 사람들이 기녀들의 선발에 나섰고 이때 뽑힌 기녀들은 운평, 가흥청, 흥청으로 불렸다. 그때 왕은 처용 가면을 풍두라고 불러 금, 은, 주옥으로 장식하고 왕이 매양술에 취하여 발광할 때마다 스스로 풍두를 얼굴에 걸고 경복궁으로 갔는데 흥청 수백 명에게 풍악을 치며 따르게 하여 대비 앞에서 희롱하고 춤도 추었다. 는 연산군 일기의 기록에서는 이 사람이 일국의 왕인지 공연 감독이자 주연 배우인지를 헷갈리게 한다. 연산군이 흥청을 끼고 노는 것을 한탄한 백성들은 연산군의 위세에 눌려 그 앞에서는 말을 하지는 못했지만 이를 조롱하고 비판하는 의미로 흥청망청이라는 말을 민간에 유행시켰다. 흥청망청이라는 말이 오늘날까지 유행하고 있는 것에는 역사의 잘못을 경계하는 의식은 수백 년을 넘어 지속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위의 사진은 창덕궁을 옆에서 부감하듯 비스듬히 내려다본 시점에서 촬영한 사진이다. 창덕궁은 동서축의 공간이 넓고 후원 영역이 발달해 왕이 거처하기에 편안했기 때문에 조선의 왕들이 가장 많이 생활한 공간이었다. 사진 속에는 정전인 인자한 정치를 편다는 의미의 인정전의 모습과 그 주변에 늘어서 있는 전각들의 지붕이 보인다. 왕실의 주요 행사와 왕의 권위를 나타내는 상징적 의식들이 모두 인정전에서 치러졌는데, 연산군 나이 19세의 그의 즉위식도 이 인정전에서 이루어졌다. 인정전에서 연산군을 비롯해 효종, 현종, 숙종, 영조, 순조, 철종, 고종 등 8명의 왕이 즉위식을 올렸으며, 연산군과 광해군은 반정으로 창덕궁에서 왕의 자리에서 쫓겨났다. 자, 이것은 1994년 11월 덕양구 대자동에서 발견된 이상한 비석입니다. 이 비석에는 비 앞면에는 금표 내범 입자 논기회제 서율 처참이라고 새겨져 있는데, 금표 안으로 들어오는 사람은 왕명을 어기는 것으로 보아 처벌한다는 내용이었다. 연산군이 자신의 유흥지에서 일반인의 출입을 금하기 위해 세운 금표비 중 하나였던 것이다. 이 석비는 금천군 이변의 묘역을 보수할 때 출토되었는데, 상단과 하단의 왼쪽 일부가 떨어져 있으며 땅속에 오랫동안 묻혀 있어서 황토빛이 뚜렷이 남아있다. 높이가 147cm, 가로가 55cm, 두께가 23cm로 1995년 8월 7일 경기도 문화재 자료 제88호로 지정되었다. 창덕궁 후원 역시 사치와 향락의 공간으로 전락해갔다.
연산군은 후원에 높이와 넓이가 수십 길이 되는 서청대를 세우고 그 아래 큰 못을 팠는데 해가 넘도록 공사를 마치지 못할 정도였다. 또 임진강 강가의 석벽 위에는 별관을 지어 유람하고 사냥하는 장소를 만들었는데 굽이진 원과 빙 두른 방이 강물을 내려다보아 극히 사치스럽고 교묘하게 하였다. 연산군 시대에는 엽기적인 형벌들이 개발되기도 했다. 연산군 일기에는 천장이라는 손바닥 뚫기, 몸을 지지는 낙신, 가슴을 빠개는 착흉, 뼈를 바르는 과골, 손을 마디마디 자르는 촌참을 비롯하여 뼈를 갈아 바람에 날리는 쇄골표풍 등 최악의 형벌을 자행하였다. 연산군은 각종 패를 만들어 관리들을 통제하는 수단으로 활용했다. 궁중의 내관들에게는 신언패라는 패쪽을 차고 다니게 하였다. 신언패에 새긴 내용은 입은 화의 문이요 혀는 몸을 베는 칼이다. 입을 닫고 혀를 깊이 간직하면 몸이 편안하여 어디서나 안전하리라 라는 것으로 등골을 오싹하게 하는 문구였다. 관리들에게 왕의 허락이 있어야 쉴 수 있게 하는 허한패를 창안한 것도 연산군이었다. 1506년에는 조정의 관리들에게 머리에 쓰는 사모 견본을 내리면서 앞쪽엔 충자, 뒤쪽엔 성자를 새기게 하였다. 사모 두 뿔은 어깨 위로 늘어지게 하여 왕이 아랫사람들을 통제하는 뜻을 보이게 했다. 신하들에게 늘 충성심을 품도록 사모에까지 충성이라는 글자를 새긴 것은 연산군 스스로도 독재 정치에 불안해했음을 짐작할 수 있다. 고문기술의 개발과 신언패와 한글 탄압, 충성 사모 해프닝, 사관들에 대한 탄압 등은 연산군이 개발한 창의적인 question mark 악행들은 결과적으로 연산군을 쫓아내는 부메랑이 되어 돌아왔다. 독재에 반대하는 세력에 대해 가혹한 숙청을 하면서 자신의 비위에 맞는 말만 골라하는 이첨과 장녹수 등만이 연산군 최후의 참모로 남았던 점 또한 연산군 시대의 종말이 서서히 다가왔음을 예고하고 있었다. 감사합니다. 구독, 공유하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